삼국지 촉나라 대표적 트러블 메이커가 있으니 양의입니다. 오늘 손찬이 형은 양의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양의의 자는 위공이며 형주, 양양군 출신입니다. 양의가 처음에는 위나라에 임관했어요. 위나라 형주자사 부군 밑에서 주부로 있었다. 주부는 보좌관인데 여기서 부가 문서를 뜻합니다. 보통 지방에서 문건을 다루는 보좌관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여포도 주부 출신이에요. 이것 때문에 여포 문관설이 나오는 겁니다. 이것도 제가 얘기한 적 있는데 그 여포가 있던 병주에서는 글 자체를 읽는 자들이 드물었을 것이다. 양의는 양녀의 동생이라 되어 있는데 그 양녀는 양양의 유명인사입니다. 이 양녀라는 인물이 상당히 흥미로운데 십칠 세에 요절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특이한 족적을 남겼죠. 이미 십 대에 군에서 이 사람을 초빙했지만 임하지 않았다. 왕찬이 십 대에 중앙 관직을 꿰찬 거랑 비교될 수 있는데 그 상당한 명성이 있었다는 거죠. 덕행 양군이라 불렸다 되어 있어요. 그 덕을 행하는 양군. 어린 나이에 이미 많은 덕을 행해서 유명해졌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닉네임에서 뒤에 군자 있죠. 우리도 보통 어린 남자를 부를 때 그 누구누구 군, 뭐 김군, 뭐 이렇게 부르죠. 여기서 군은 이런 의미일 가능성이 높지만 그 또 다른 의미의 군이 있는데 춘추에 나오는 오등작 공우백자남 밑에 군이 있어요. 이것도 같은 한자입니다. 그 맹상군 할 때 그 군이에요. 이 군의 의미는 작위는 없으나 땅을 점유하고 있는 사람을 뜻합니다. 쉽게 말해서 호족이라는 얘기예요. 그 우픈 얘기인데 국내 정사 번역을 보면 군으로 임명했다 뭐 이런 게 나오거든요. 오역이에요. 군은 임명하는 게 아닙니다. 그 조상 대대로 그냥 점유하고 있는 거예요. 즉 사서에서 보통 군이 됐다 하는 건 원래 후작위를 가지고 있다가 작위를 박탈당한 겁니다. 그런데 조세권까지는 빼앗지 않은 거죠. 그 먹고 살으라고. 그리고 십칠 세에 죽은 양녀가 많은 제자를 거느렸다 되어 있어요. 그중 한 명이 허사입니다. 그 영걸전에 그 허사가 쓴 어파의 위력이 상당하죠. 이 허사가 양양 사람인데 중원에 진출했다가 그 여포 패망 이후에 다시 고향으로 가서 유표 밑에 들어가거든요. 이때 양녀와 교류했을 것이다. 그리고 제자를 자처했겠죠. 그 양녀가 바로 양의의 형인 겁니다. 여러모로 보나 집안이 상당히 좋은 집안이었을 것이다. 곳간에서 인심난다고 그 꺼렁뱅이면 덕을 베풀 수도 그로 인해 명성을 얻기도 힘들죠. 그리고 원래 그 양씨 자체가 양나라에서 기원된 국위씨입니다. 춘추시대에 나라가 망하면 그 귀족들이 영광을 기억하기 위해 나라 이름을 성으로 삼았다 그랬죠. 유표가 망하고 조조가 형주 북부를 차지하게 되는데 이때 양의가 위나라에 임관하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 형북 이남을 다스리던 관우한테 갈아탔다 되어 있습니다.
관우가 양의를 입촉한 유비한테 보내요. 이건 관우가 양의를 꺼려했다기보다 양의가 상당한 거물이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일단 유명인사의 동생이고 집안도 좋았던 것 같으니 양의에 대한 유비의 대우도 그걸 잘 말해줍니다. 양의를 바로 좌장군부 속관으로 꼽아요. 당시 한중왕에 오르기 전 그 유비의 군호가 좌장군이었고 그 좌장군부가 사실상 command center였습니다. 그래서 한중왕표 이름 올리는 거 그 이 바부터 오 바까지가 좌장군부 속관 슬롯이에요. 제갈량은 군사중랑장, 그 이후 승진해서 군사장군으로서 좌장군부의 대리였죠. 그리고 유비가 한중왕에 오르면서 양의는 상서가 됩니다. 상서대의 고위직책이에요. 그 양의의 형 양녀가 백팔십육 년생이거든요. 그래서 양의는 기껏해야 백구십 년 전후 생으로 보는데 그 서른 남짓의 상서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찾아보기 힘든 출세가도인 거죠. 그런데 당시 상서령이 유파였어요. 유파는 개꼰대 사대부입니다. 장비는 만나주지도 않고 그 유비도 무례한 수괴 취급했습니다. 유비 밑에 들어가기 싫어서 성을 갈고 사섭단까지 도망갔던 인물이에요. 그러다가 잘못돼서 유장한테 갔더니 유장이 유비한테 먹힌 겁니다. 그래서 운명의 장난으로 유비를 섬기게 돼요. 유비의 재위를 반대하면서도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제문을 썼죠. 유비가 즉위에 반대하는 옥문은 죽이고 비신은 좌천 보내니 안 쓸 수 없었겠죠. 유비가 무담산에서 제위에 오를 때 그 검은 소를 잡아서 어쩌고 저쩌고 탕왕의 고사를 인용해서 쓴 그 제문이 그 유파가 썼다 보거든요. 양의가 이 유파와 불화가 생깁니다. 사실 이 둘은 불화가 생기기 어려운 관계입니다. 유파는 중원의 사대부들을 동경하면서 그 위나라 진군하고도 서신으로 그 교류할 만큼 식자들한테 진심이었는데 양의의 형은 형주에서 덕으로 유명한 인물이었으니 그 유파가 좋아할 만한 인물이었거든요. 이건 결국 양의의 성격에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오만했다는 건데 그 오만함이 바로 형주 유명인사의 동생, 그리고 양양일 때 좋은 집안의 배경에서 비롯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유비가 유파를 상당히 아꼈습니다. 유파가 항복하기 전에도 유파 몸 상하게 하지 마라, 유파가 다치면 다 목 빼뿐다 할 정도로 등용하고 싶어 했죠. 그래서 유비는 양의를 상서대에서 쫓아버립니다. 양의를 호봉으로 홍농태수에 임명해요. 위나라 땅이죠. 젊은 시절 형주에 살던 제갈량이 양녀와 양의를 몰랐을 리 없어요. 양의는 유비 사후에 제갈량의 관시로 승상부 속관으로 들어갑니다. 제갈량이 남정할 때 수도에 남아 행정 처리를 했다. 유비의 자기 추병 때 마량도 죽고 황건도 위나라 넘어가고 행정을 제대로 이해하고 처리할 수 있는 인재들이 부족하긴 했던 걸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장의의 이런 인물도 제갈량이 중용한 이유를 딱히 모르겠다는 거죠. 다만 추측을 해보자면 그 업적이 비교적 티 안 나는 행정 업무 이런 것에 상당히 특화된 인물들이었을 것이다. 그 예스맨 곽유지도 그렇고. 다만 양의 같은 경우에는 더 큰 출세를 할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한 겁니다. 업무 수행 능력이 물론 중요하지만 큰 일을 하려면 사람을 끄는 능력, 즉 매력이 있어야 돼요.
회사에서 인정받다가 나와서 개인 사업할 때 빛을 못 보는 분들 간혹 있죠. 무언가 업을 이루기 위해서는 주어진 일을 말끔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어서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이루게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양의가 비록 임무 수행 능력을 제갈량에게 인정받아 중용되어 밑에서는 잘했지만 나라를 이끄는 공업에는 적절하지 않은 인재였던 거예요. 오 년 한중으로 갔다 되어 있는데 여기서 오 년은 건흥 오 년으로 보여요. 즉 이백이십칠 년에 제갈량이 북벌 준비로 한중 갈 때 따라갔다는 겁니다. 이렇게 북벌하는 와중에 양의와 위연 사이에 트러블이 생깁니다. 위연은 그때까지 한중독 십여 년을 하면서 전쟁 준비를 했던 전방 지휘관이었고, 양의는 제갈량 밑에서 보급과 군사행정을 담당하던 속관이었어요. 사실 업무상 트러블이 날 수밖에 없는 관계이긴 합니다. 지금으로 치면 지사장과 본사 사장 그 참모관계라 보면 되거든요. 사실 서열 차이도 상당히 많이 나요. 당시 위연의 관위를 보면 사지절, 전군사, 정서대장군, 영양주자사, 남정우, 위연, 무려 사지절 신분이죠. 군호도 급이 달라요. 그런데 양의는 영장사, 수군장군, 본사 핵심 부서 직원이라고 위세를 부린 겁니다. 뭐 자기 상관인 유파한테도 개기다가 쫓겨난 이력이 있으니 이상하진 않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양의가 유파와도 사이가 안 좋았지만 또 공통점이 있다면 집안 좋고 유학 배운 일부 강성 사대부들이 무장을 깔보는 경향이 있죠. 거기다가 위연은 좋은 집안 출신도 아니고 부곡 출신이에요. 일개 병사 출신이란 얘기입니다. 이 둘이 싸우다가 위연이 칼을 꺼내 양의를 베려고 한 적도 있다. 당연하죠. 지방 지사장을 본사 까마득한 놈이 대놓고 무시하니. 이에 양의가 아이고 내 팔자야 하면서 엉엉 울었다 되어 있습니다. 제갈량 입장에서는 이 둘 중 하나라도 버릴 수가 없었어요. 위연은 선대 유비가 중용한 숙장이면서도 한중을 십여 년 지키면서 유비가 주문한 방어작계 이런 걸 다 구현시켜 놓은 지휘관입니다. 위연이 일찍이 만들어 놓은 망루들이 나중에 왕평이 활약한 흥세산 전투 때에도 요긴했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양의는 확실히 그 행정적으로 업무 능력이 탁월했던 걸로 보입니다. 군사행정, 보급체계 이런 걸 다 양의가 점검했고 신속하게 했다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게 다 제갈량의 일손을 덜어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제갈량이 이 둘을 화해시키려고 글을 씁니다. 감청론이라는 글인데 소실되었습니다. 간혹 중국발 자료에서 제갈량 감청론 원문이다 하는 글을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위작입니다. 그 감청론은 일단 제갈시집에 나오지 않아요. 제갈시집 청대판본에는 위작인 것 같은데 아닌가 하는 것도 다 실려 있어요. 여기서 탈락했다는 건 그냥 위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근거가 그 내용이 어떠냐면 장비가 조표를 패서 서주를 잃었고 관우와 미방의 불화로 형주를 잃었으니 선제께서 탄식했다. 그러니 둘이 사이좋게 지내라. 장비가 조표를 태, 즉 팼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연의의 허구입니다. 더군다나 유비는 장비와 조표의 불화로 서주를 잃었다고 생각하지 않았고 관우와 미방의 불화로 형주를 잃었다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유비는 미축을 연좌하지 않고 용서했죠. 캐릭터를 잡고 그 인물에게 책임을 돌리는 그런 서사는 소설 연의의 관점입니다. 이거 제가 다 했던 내용들인데 그 유비가 서주를 잃고 형주를 잃은 데에는 굉장히 복잡한 정치적인 이유들이 있었어요. 심지어 유비가 리스크를 안고 서주를 비우면서 양주 북부를 점하려 했던 필연적 이유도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황호편도 초기 황호 때문에 망했다, 강유 때문에 망했다, 이런 근시안적인 관점으로 바라보면 그냥 소설을 읽는 재미밖에 못 느끼게 되는 겁니다. 암튼 이 둘은 결국 화해하지 못해요. 그리고 이백삼십사 년 제갈량이 오장원에서 병사합니다. 이때 위연과 양의 모두 제갈량과 함께하고 있었어요. 물론 위연은 사지절 신분답게 별도의 군영을 따로 꾸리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비의가 은근슬쩍 위연한테 가서 속마음을 떠보는데 이때 위연이 한마디 하죠. 한 사람 죽었다고 나란 일을 멈출 순 없다. 갈 사람들 시신 모시고 집에 가고 이제부터 북벌은 내가 지휘한다. 물론 양의와 강유는 생각이 달랐습니다. 실제로 제갈량이 퇴각작전을 마련해두고 죽었느냐? 이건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 작전이 완벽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마의의 추격을 물리쳤고 사제갈주 생중달, 죽은 제갈이 산중달을 쫓았다 일화가 있지만 결국엔 제갈량이 쓴 책, 기밀문서, 물자 이런 거 다 놔두고 퇴각한 걸로 보이거든요. 그 심지어 청야도 안 했습니다. 그 진영을 불태우지 않고 그대로 두고 퇴각했어요. 이런 게 다 남아있으니 사마의가 진영과 책을 둘러보고 제갈량은 천하의 귀재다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서 제갈량은 죽었을 것이다. 그 신비가 살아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이때 사마의가 하는 말이 중요합니다. 이 많은 중요한 것들을 다 두고 갔는데 돌아가서 살아남길 바라겠느냐. 제갈량은 분명 죽었다. 다만 제갈량이 작전을 남기진 않았겠지만 그 죽기 전에 퇴각을 명한 건 맞아 보입니다. 진수도 제갈량 스스로 자신이 아니면 촉에 중원을 능히 넘볼 자가 없을 것이다 생각했다. 그래서 본인 생전에 이루려고 그토록 무력을 과시한 것이다 했거든요. 다시 돌아와서 강유와 양의는 퇴각 쪽으로 가닥을 잡고 전군을 물려요. 이때 위연이 자충수를 둡니다. 먼저 가서 잔도를 태워버리는 거죠. 그리고 양의와 위연은 서로가 모반했다고 성도에 급사를 보냅니다. 그런데 사실상 제갈량의 후임 장완이 양의 편을 들어요. 그리고 양의의 본대와 위연의 한중군이 교전을 하게 되는데 이때 제갈량의 입지가 죽어서도 발휘가 됩니다. 음, 보통 모반 같은 병사들의 대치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인수예요. 서로의 지휘관이 어떤 인수를 가지고 있느냐, 이게 정통성과 명분 문제거든요. 그런데 인수보다 더 큰 명분, 제갈량의 시신을 양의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양의 쪽에 있던 왕평이 승상의 시신이 아직도 식지 않았다, 이 얘기를 듣는 순간 위연의 병사들은 뭔가 잘못된 걸 알게 된 거예요. 이거 우리가 모반 쪽이었구나. 성도에서는 우리를 모반으로 보겠구나. 기세에 눌려서 다 이탈해버립니다. 그 위연이 비의한테 승상부 관속들한테 제갈량 시신 가지고 집에 가라 한 거 보면 그 시신을 확보할 생각은 아예 하지도 못했던 걸로 보이는데, 위연이 제대로 하려 했다면 어떻게든 제갈량의 시신을 확보했어야 돼요. 그리고 북벌은 승상의 유지다, 승상을 장안에 묻겠다, 그 언론 플레이를 했다면 결과가 달라졌을 수 있겠죠. 위연은 마대한테 추격당해 목이 베입니다.
양의가 위연의 머리를 밟는 퍼포먼스를 하고 삼족을 멸했다. 그리고 돌아와서 당연히 본인이 제갈량의 후계자가 될 줄 알았는데 그 장환이 된 거죠. 그 족보가 꼬인 거거든요. 유비 때 그 양의가 상서였지 않습니까? 그 장환은 상서 랑이었어요. 부하직원 신분이었다는 거죠. 물론 북벌 당시에는 양의와 장환이 같은 장사였으니 동급이라 볼 수는 있겠으나, 아무튼 장환은 성도에 있었고 북벌 나가서 퇴각작전에 공을 세운 게 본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주역의 점을 봅니다. 내가 큰일을 하겠냐. 가인의 궤가 나왔다. 그래서 시무룩했다 되어 있는데 이게 나쁜 전개는 아니에요. 그런데 집사람, 즉 여자를 의미하는 음궤인 게 문제인 거죠. 동시에 내부 단속을 잘하라, 본분을 지켜라 경고도 담겨있다 봅니다. 그 양의가 결국 벗이었던 비의의 고발로 날아갔으니 의미심장한 전개긴 하죠. 양의가 김칫국을 시원하게 마셨지만 제갈량은 일찍이 장환을 후임으로 뽑아놨습니다. 제갈량이 유선에게 사석에서 장환을 청구했다 하죠. 제갈시집에 실려 있습니다. 신, 약불행, 후사, 의부완. 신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마땅히 완에게 뒷일을 맡기십시오. 그런데 양의도 상당한 직책을 받습니다. 바로 양공문 상상서에 서열 일 위로 올라있는 행중군사 거기장군 도양우 유염의 중군사 직책을 승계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승상부가 있을 때나 중군사지, 승상제도가 폐지되고 승상부가 형태만 유지하다가 다른 부로 넘어가게 생겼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래서 양의가 삐집니다. 오직 비의만이 양의와 같이 놀아줬다. 비의가 벗을 사귀는데 격을 두지 않았죠. 양의를 다 싫어하는데 비의는 그래도 같이 놀아준 거예요. 비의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장억이 아, 그 위나라 항장들 좀 개인적으로 만나지 마이소 하는데 그 위나라 항장 곽순하고 놀다가 결국 비의는 곽순한테 암살당해버립니다. 이 비의한테 양의가 실언을 해요. 아, 그때 그냥 군대 돌리지 말고 위씨한테 투항할 걸 그랬다. 일단 위나라를 위씨라고 칭한 것부터가 문제입니다. 위나라가 정통성 주장할 때 옛날 위씨의 통치 운운하거든요. 더군다나 항복할 걸 그랬다 하니까 비의가 유선한테 이걸 꼰질러 버립니다. 그 일로 폐서인 돼서 촉나라 정치범 수용소 한가군으로 귀양갑니다. 문산군 한가군 이런 데가 오랑캐 땅이에요. 유비가 군으로 승격시키기 전에는 도이부였습니다. 그 치안이 상당히 불안한 곳이라는 거죠. 귀양 가서도 비방하는 글을 써서 올렸는데 그 글이 격했다. 이에 마침내 양의를 잡아들이라 군의 명령이 떨어졌다. 양의는 스스로 목숨을 끊고 처자식은 촉으로 돌아갔다. 양의의 최후에 대한 서사입니다. 양의의 일대기는 상당히 반면교사로 삼을만하다. 괜찮은 집안에서 태어난 것 같고 그 요절한 형의 후광도 있었죠. 상당한 대우를 받고 이른 나이에 출세가도를 달렸지만 나대다가 골로 갔다. 오늘도 평화로운 역경루에서 오침 중인 손찬이 형을 조운이 깨우며 이르기를 양의의 통무지정면을 논해보시오. 이에 손찬이 형이 주섬주섬 일어나 답하니, 먼저 통솔에 있어서 양의는 승상부 장사로서 군사 행정 및 편성에도 관여한 것으로 보이오. 어찌됐든 그가 제갈량 사후 퇴각작전의 임무를 완수한 것은 분명하므로 통솔은 칠십을 주도록 하겠소. 그러면 무력은 어떻소? 양의의 용맹에 대한 서사는 나와있지 않소. 하여 삼팔 리메이크의 삼십구를 인용하도록 하겠소.
그러면 지력은 어떻소? 양의는 아는 것은 많았겠으나 철군작전 외에는 딱히 보여준 바가 없어. 그 작전도 청야는커녕 많은 것을 두고 와버렸으니 완벽하다 할 수 없어. 어찌 지력 팔십의 근거가 있다 하겠어. 오히려 나대다가 골로 왔으니 이는 식자의 현명한 행위가 아니요. 하여 그의 지력은 육십오를 주도록 하겠어. 그러면 정치는 어떻소? 그는 제갈량의 일을 대행하여 그의 손발이 되어진 부분은 명확해 보이어. 그 능력 하나로 제갈량이 내치지 않은 것이요. 사람 보는 눈이 좋은 유비 역시 젊은 그를 상서로 앉힌 데에는 이유가 있을 것이요. 하여 그는 특히 행정 쪽에 정치력이 상당한 것으로 보이므로 정치는 팔십오로 올려주도록 하겠어. 그러면 매력은 어떻소? 보통 정적이라 하면 급이 비슷하거나 이해관계가 비슷한 자들과 얽히기 마련인데 양의는 자신의 상관 유파 그리고 서열이 까마득한 위연과 불화를 만들었어. 상당한 나르시시스트적 요소들이 보여. 하여 그의 매력은 삼팔 리메이크의 이십육을 인용하도록 하겠어. 이에 얘기를 듣던 조운이 묻기를 양의의 형 양려 말이요. 십 대부터 제자들을 거느렸다는 게 말이 되는 게요. 동명이인이거나 양의의 부친이 와전된 게 아니요. 이에 손찬이 형이 답하니 내 역시 의심했으나 배동지가 초국선현전을 인용한 데에는 이유가 있지 않겠어. 더욱이 오리지널 어른 그 양려가 존재했다면 그 족적이 없을 리 없어. 그가 이미 성인이었고 그 많은 제자들을 거느렸다면 정연, 노식 등과 같이 분명 방대한 기록을 남겼을 것이요. 또한 그는 몰연이 기록되어 있고 의형려, 즉 양의의 형 양려라고 명시되어 있어. 어찌 이를 의심하시오. 이에 조운이 이르기를 내 장군을 보면서 장군은 그 두 배를 넘게 살았는데도 제자는커녕 청소하는 법도 모르니 한심함과 의아함이 함께 몰려왔기 때문이요. 이에 손찬이 형이 입국다 타고 다시 급히 오침을 청하였다. 지금까지 촉의 나르시시스트 양의에 대해 탐구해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